Victory in sight.
예!
They can't hold much longer.
고마워요. 고마워요. 탱크를 주셨어요. 안돼. 아, 몰라. 두 대, 세 대, 아, 네 대, 아, 다섯 대, 아, 이어서 나이스 퐁.
Smoke screen incoming.
자, 안녕하세요, 손씨입니다. 오늘 써볼 총기는 엠포 에이알이 정석이죠. M four A one. 데미지 모드 보면 그래요. 그냥 삼십오 미터까지 다섯 방 컷. 반동도 착하고 줌속도 빠르고 안정성도 그냥 무난하면서 지향성도 괜찮은, 딱 그렇게 했습니다. 사실 엠포가 뭔가 화력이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팔백 알피 다섯 방 컷이라서. 그래가지고 그냥 무난하게, 정말 무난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모딩으로 한번 custom을 해봤어요. 그래서 연사라고 해보면 반동이 그냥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무난해요. 무난하고 줌속도 괜찮고 노줌도 그렇게 박히네. 그리고 뭔가 올라운더 에이알로 한번 custom을 해봤어요. 근데 엠포는 이게 맞는 것 같아. 뭔가 장거리 물방이나 근거리 물방 해보면은 다른 걸 쓰게 되더라고. 한번 이런 올라운더 엠포 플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Attack!
자, 이번 판은 엠포 가죠. 에이알의 정석 아닙니까? 정말 모든 포지션을 적절하게 소화할 수 있는 엠포 좋더라고요. 정말 무난 of 무난. 연막 치고 들어가서 옆구리 옆구리. 그렇지, 못하는 거리가 없다고. 근거리, 중거리. 근데 백 미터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는 좀 힘이 빠지니까 거긴 좀 아니긴 해요. 이런 거리까지는 문제없다 이거야. 칠십 미터 궁 쓰고 빠르게. 그건 맞아. 아직 근거리에서는 뭔가 좀 솔직히 섭섭하긴 하네.
Allied troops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Bravo one.
뭔가 모자라다 느낌이 있어. 딱 이십 미터? 삼십 미터? 그때부터 뭔가 빛난다 느낌이 있네요. 너무 욕심부리면 안 돼. 엠포로 뭐 어디까지 하려고. 올라운더지 만능 오피총은 아닙니다.
Allied troops launching an assault on objective Bravo one.
그렇긴 해요. 조심. 한 바퀴 뺑 돌았어요. 그렇지만 근거리 비비면은 아쉬움이 느껴진단 말이야. 다시 한번 역주행. 그래서 와, 살았다.
Bravo one.
힐하고 보충 잡고 하나 더 있죠?
보충! 오, 야야야.
We have captured an objective.
어서 오시고.
The enemy has taken objective Bravo two.
다음 분, 다음 분, 다음 분, 다음 분. 이거 완전 뒤준데. 음악 치고 나가긴 나가야죠. 나가서 싸우죠. 좋아요. 어디 하나 꿀리지 않는다. 부족할 게 없다. 이것이 바로 엠포. 넣어주고 잡아주고 하나 더 있죠? 잡아주고 다른 것 서버도 흔들렸어요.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고 바로 있었네. 봐봐, 계속 사이가 샷건에 뜯기고 있어. 근거리 샷건만 하면 진짜 눈앞이 캄캄해지네요. 근데 팔백 알피 다섯 방 컷이라서 근거리가 막 그렇게 세진 않아요. 근거리가 불합격은 아니거든? 또 근거리에서 샷건이나 에스엠지한테 비비기려고 하면은 다칩니다. 아주 크게 다쳐요. 자, 차량 왔어요. Minigun. Minigun 해주고
Objective Bravo two has fallen into enemy hands. Allied troops engaging at objective Bravo two.
긁어주면서 spawn point 주면서 내려 이제 버려. 아우 터지고. 이제 많이 왔죠? 좋아요. 많이 왔어. 차보를 가로질러서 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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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Nice.
Sector Bravo captured.
이거지
Neutralize all enemy forces.
이거지. 이건 아니지. 여기 숨어 있었네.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두개 뚫었습니다. 티켓이 삼백사십 장 full 티켓은 아닌데 나쁘진 않아요. 와, 가지고 채우고
Our forces are moving to attack Delta one.
잡고 공 쓰고 한번 달려봐. 뒷라인 윗라인
Allied troops neutralizing objective Delta one.
그만 싸워. 맞죠? 빼고 회복하고 계속 흔들어주면서 침투.
Allied troops engaging at objective Delta one.
적팀이 뒤통수를 계속 신경 쓰게. 이거죠. 너희들은 거점에 집중 못할 거다. 우리가 뒤통수에 있으니까. 그거면 된 거예요.
Objective Delta two clear. Allied troops engaging at objective Delta one.
마카나 싸워주면서 오야야야 오예 리바 고마워요.
Objective Delta one clear.
비비면서 싸워. 슬라이딩 빼고. 아, 여기 두 명이나 있네. 이것이 자 보이죠? 파고 들어서 한번 해, 해봤잖아. 그러면서 아군 들어오잖아. 이게 좋은 거죠. 이 총의 모딩. 사실 이 모딩은 그냥 좀 반동도 좀 버렸고 줌속도 좀 그냥 뭐 평범하고 그냥 딱 중간 모딩이야.
Roger that. Artillery barrage incoming. Attack. Keep them out.
지금 중간 모딩. 근데 엠포가 뭔가 특화를 넣기엔 어차피 stat 자체가 딱 중간 느낌이잖아. 그냥 아예 중간으로 가자 했더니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못하는 게 없는 총이잖아요. 이렇게 하니까. 못하는 게 없어. 그것이 바로 엠포의 정체성이 아닐까. 무시하고 나와서
Artillery barrage ready.
나이스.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었어. 수류탄 터지고 밟아 비벼.
Great work.
뭐다 있는데 이거?
Objective cleared. Cover your ears! Thunder's coming!
비벼 비벼 비벼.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좀만 더 비벼서 돌파. 좋아요.
The enemy is attacking objective Delta two.
그것이 여기 있네. <laughs>
Eliminate remain.
경주차 불렀죠? 어? 잠깐만, 이거 탈시각?
Victory in sight.
예!
They can't hold much longer.
고마워요. 고마워요. 탱크를 주셨어요.
Strategic beacon deployed.
안돼. 어, 어, 어 잠깐 잠깐. 야, 몰라. 두 대, 세 대, 안 네 대, 아, 다섯 대, 아, 여섯. 나이스 퐁.
Smoke screen incoming.
이거 쓰리야. 오보봉.
Copy. Vehicle drop to designated location.
로드킬. 버려. 어차피 내 거 아니야. <laughs> 이런 역정놈이 있나. 아니 근데 장비 호출을 저기다 했는지 모르겠다. 여러분들 장비 호출은 보다 안전한 곳에 하세요.
Roger that. Artillery barrage incoming.
어쩜? 먹기 전에 건물 좀 clear. 여 건물 clear를 해놓으면 저희 팀 엄청 편하죠.
Strategic beacon deployed.
여기 beacon 같은 거 깔고 숨어있는 분들 많이 있기 때문에 와서 해주고 위에서 우리가 역으로 싸워주는 겁니다.
Vehicle drop to designated location.
아주 좋죠. 빼주고 찍어주고 거점 밟아. 거점 밟고
Designated location.
나도 있다. 너희만 있냐? 나도 있다. 자, 미사일 부르고요.
Guided missiles launched.
서로 주고받는 미사일의 정. 빵 터지면서 장비 터지고 좋아요. 장비 터지고 장비 터지고 장비 터지고.
Capture the last sector.
좀만 더 비벼봐.
We're going to win this. Halfway through the battle, troops keep going.
탱크는
Guided missiles launched.
안아줘요. 붙었다 이거.
탱크 처리. 아군 미사일 한 번 더. 와, 이거지. 대박. 대박. 비벼 비벼 막아 막아 비벼 막아 비벼 막아. 나이스. 빡세네요. 그리고 참호전 마지막 섹터 돌파. 무난하네요 진짜. 사실 뭐 총이 진짜 뭐 개좋다 그건 모르겠는데 무난하고 나쁘지 않은 성능. 근거리, 중거리, 중장거리까지 다 커버할 수 있는 올라운더. 그것이 바로 엠포. 그런 말이 나옵니다. 그런 말이 나와요.